네, 안녕하세요. 크린테크원입니다. LG통돌이 세탁기 청소가 다 끝났고요. 지금 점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사이드에도 조금 오염도가 있었고요. 전반적으로 여기에도 오염도가 많았죠. 세제에도 곰팡이가 조금 있었습니다. 지금 곰팡이는 제거가 됐고요. 부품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탁기 부품이고요. 이게 맨 바깥쪽 플라스틱 판넬 안쪽이나 바깥쪽에 먼지하고 곰팡이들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추 측면에 지금 제거가 깨끗이 됐고요. 먼지통 커버 이쪽 안쪽에 이물질들 지금 깨끗하게 제거가 됐습니다. 안쪽에 이 빨래판도 지금 안쪽에 이제 오염이 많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세척은 됐고요. 이 빨래판 같은 경우는 이중 판넬이라 이쪽 끝을 압착해서 찍은 겁니다. 그러니까 앞판하고 뒷판, 이 사이에 있는 거는 이게 분해하지 않는 이상 제거가 안 되는데 이건 분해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쪽은 고압 세척을 해서 싹 청소를 했고요. 이 먼지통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고무가 곰팡이가 착색이 돼 가지고 이건 지워지지가 않거든요. 나중에 좀 이게 보기 싫으시면 아예 이 먼지통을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 락스에 하루 정도 담가 두시면 조금 지워질 거고요. 안에 있는 이물질들, 먼지들은 다 제거가 됐습니다. 네, 잠깐만요. 네, 세탁통이고요. 먼지통이 들어가는 자리, 네, 이쪽 사이드, 그 앞판, 측면, 잠깐만요. 측면들, 네, 여기도 하얗게 이물질들이 있었고요. 여기도 보시면은 이쪽 사이사이에도 조금씩 세제 찌꺼기, 곰팡이들이 있었는데 지금 다 제거가 됐습니다. 요거 이제 스파이더라고 하는데 요거를 제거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이제 제조사에서 처음에 볼트에다가 그 본드를 붙여서 나옵니다. 빠지지 말라고. 그래서 이제 분해를 하는 경우 다시 재결합 시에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신형이기 때문에 청소가 잘 되기 때문에 제거를 안 하고 안전한 상태에서 지금 청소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. 네, 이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